사약이야?
술이야, 술. 술이다 생각하고 마셔.
짠.
시흥이라도 갔다 와야 되는 거 아니야?
시흥 어디가? 시흥.
휴게소.
시? 아, 거기 바람 쐬러? 의미 없어.
아, 먹고 기분 좀 풀어보자.
<laughs> 어제도 먹었던 것 같은데? 어제도 먹었잖아. 그렇게 먹어서 스트레스가 풀려? 한 입 크게 안 깨물어야 풀리지. 한 입 안 깨물어. 그러면 스트레스가 풀린다니까?
음.
내가 그렇게 조금 조금씩 잘라먹는 모습을 보니까 내가 스트레스 받네.
응. 응, 너 스트레스. 난 오빠가 한 입에 먹는 걸 보면 더 화가 날 것 같아.
<laughs> 아.
<laughs>
계속 물어봐서 더 스트레스 받았어?
말 시키지 마. 매장에서 말 많이 해가지고 집에 오면 말하기가 싫어. <laughs>
<laughs> 그 깨물어 보니까
이 안에 초코 이, 이거 진짜 맛있어, 이거. 뭐라고 해야 돼?
구, 초코칩?
초코 시럽.
아, 시럽.
응. 이, 이게 진짜 맛있어.
초코 좋아한다며 왜 초코 싫어?
아, 짜증나네 진짜. <laughs>
<laughs> 초코 좋아한다며 왜 초코 시럽? 초코 좋아한다며 왜 초코 시럽?
그만 찍어. 누가 본다고 올려. 어머님만 보신다고. <laughs> 어머님이 말씀하신다고. 그런 거 하지 말라고. <laughs> 혼났다고. <laughs> 아, 찍지 마. 뭐 먹는 것도 내 맘대로 못 먹어? 좀 내가 좀 짜증이 나는데 좀 나갔다 와도 돼?
미쳤어?
<laughs>
<laughs>
아, 그만 찍어.